오늘 또 그대의 최고의 날입니다. 임은미 선교사 묵상입니다. 2020년 7월 26일 주일 최고의 날. 내가 어떻게 하는가 그가 보고 계십니다. 사사기 2장. 내가 아침에 일어나면 자주 쓰는 말이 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무조건 감사합니다. 그런데 그래도 이만하기가 다행이에요 라는 말 역시 자주 쓰는 말이다. 나는 9년 전에 척추 종양 제거 수술을 받았다. 그 이후로 나는 몸의 균형을 잡는 것이 조금 어려워졌다. 그래서 자그마한 돌부리에 걸려도 그대로 넘어진다. 그렇게 넘어진 적이 한두 번이 아닌데 때로는 거리에서 넘어져서리 아주 당황스러울 때 역시 있었다. 그런데 가장 많이 넘어지는 곳은 내가 서울에서 지내게 될 때 서울역에 있는 내 숙소이다. 집이 일단 좁다. 그리고 나는 집 정리를 잘 안 한다. 허리가 안 좋으니 몸을 굽히고 하는 일을 가능한 아껴서 안 하려고 하다 보니 집이 늘 정돈되어 있지 않다. 그리고 잠을 잘 때는 전기를 다 끄고 자고 새벽에 일어나서 전기불을 켜게 되니 새벽에 일어나서 어딘가에 <laughs> 걸려서 넘어질 때가 꽤 있다. 오늘은 좀 크게 넘어졌다. 아마 내일쯤 멍이 시퍼렇게 들게 되겠지. 내 몸에는 여기저기 먹는 곳이 많이 있는데 여기저기 부딪힌 데가 많아서 그렇다. 오늘은 정말 크게 넘어질 뻔했다. 그래도 이럴 때마다 자동적으로 튀어나오는 말이 있나니 그래도 이만하기가 다행이라 감사해요. 이다. 넘어져서 여기저기 부딪힌 데도 지금까지 많이 있었지만 단 한 번도 그래도 이만하기에 다행이에요. 감사해요. 이 말이 1초도 늦게 나온 적은 없는 것 같다. 나는 몸의 상태가 지금까지 어떠했던지 간에 가장 감사한 것은 지금까지 손가락이 다쳐서 묵상을 글로 적지 못한 때는 없었다는 것이다. 그래서리 지난 26년간을 하루도 안 거르고 묵상을 글로 적을 수 있었다. 우리 친정 부모님 살아계셨을 때 우리 엄마가 하신 말씀이 있다. 너는 어디가 있어도 아침에 묵상 올라오면 너가 잘 있거니 알아서 걱정이 안 되어서 감사하더라 였다. 아침에 내 묵상이 올라가면 나는 그날 100% 완전하다고 여겨지면 된다. 안 올라가는 경우는 인터넷이 안 되던지 묵상을 올릴 수 없는 상황이지 내가 묵상을 하지 않는 날은 없다. 일단 새벽엔 무조건 묵상을 하니까 말이다. 오늘 또 전도수기의 간증 하나 올린다. 나는 요즘 전도수기 간증 문자 받는 것에 중독되고 있다. 너무 감사하고 너무 감동이다.
사랑하는 선교사님, 저 어제 받은 마스크 오늘 가지고 나가서 전도했어요. 시장 가는 길에 동네 김밥집 할머니께 드리고 주차장으로 가는데 멀찌감치해서 할아버지께서 걸어오시는 거예요. 거기까지 쫓아가서 드리기는 좀 그럴 것 같아 차문 열고 조금 시간을 지체하면서 기다리다 할아버지 제 앞쪽으로 가까이 다가오셔서 얼른 다가가 아버님 안녕하세요. 저 마스크 선물이에요. 하고 드렸더니 환하게 웃는 얼굴로 감사하다고 받으시고 걸어가시면서 결심문 읽으시는 거예요. 허허. 속으로 읽는다 읽는다 결심문 읽는다. 주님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기분이 좋았어요. 흐흐. 그리고 시장에서 물건 사면서 드리고 공원에 앉아 계시는 아저씨께 드리고 공영주차장 요금소에 계시는 분께도 요금 드리면서 마스크 선물이에요 하고 드리니 감사하다고 받으셨어요. 그리고 롯데마트에서도 시식코너에 계시는 이모님 드리고 아이스크림 사면서 계산 다 하고 카드 받을 때 또 마스크 선물이에요 드리니 감사하다고 받는 모습들을 보면서 전도가 이렇게 쉬운데 그동안 너무 어렵게 생각하고 있었구나. 나도 할 수 있구나. 자신감이 생겼어요. 선교사님 너무 감사합니다. 결과를 만들어야 하는 눌림의 전도가 아닌 자유함을 누리는 전도를 할 수 있도록 방법도 또 전도용품인 마스크도 주셔서 감사 감사 핵감사 드립니다. 그런데 선교사님 혹시 아동용 마스크는 없으신가요? 제가 아동부를 섬기는데요. 이런 방법이라면 아이들에게도 전도를 쉽게 인식시켜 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요. 크크. 제 생각이에요. 흐흐. 결심문 카드도 너무 예쁘게 되어 있어서 받는 사람들이 더 관심 있게 보는 듯 합니다. 선교사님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전도하며 어디서든 본보기가 되는 삶을 살도록 힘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나 이런 글 받으면 엔돌핀 팍팍 돌아간다. 할렐루야. 목사인 내가 이럴진데 하늘의 하나님 아버지는 얼마나 더 기쁘실까. 어느 분은 어제 전도의 기쁨의 감사라는 제목으로 감사헌금 100만 원을 보내왔다. 키야. 코로나를 뚫고 전도의 폭풍이 전국으로. 22절 사사기 2장 22절이죠. 이는 이스라엘이 그들의 조상들이 지킨 것 같이 나 여호와의 도를 지켜 행하나 아니하나 그들을 시험하려 함이라 하시니라. I will use them to test Israel and see whether they will keep the way of the Lord and walk in it as their forefathers did. 하나님은 우리들의 삶에 이런저런 환경을 허락하신다. 그 이유 중 하나는 우리를 시험하시기 위함이시다. 얘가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이 내가 성경에 기록해 두고 지키라고 한 말씀을 잘 지키는가 안 지키는가 보시려고 환경을 세팅해 주신다는 것이다. 그 환경을 하나님 방법으로 잘 순종하면 하나님은 아, 이 녀석이 내 말을 잘 듣는군. 그렇다면 이런 이런 일을 맡길 수 있겠군 하시고 맡기고 싶으신 일들을 맡겨주신다고 하는 것.
나는 정직에 대한 강조를 많이 한다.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말씀은 여호와는 정직한 자에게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이다. 나는 하나님의 크신 은혜로 지금까지 딱히 거짓말을 해야 하는 상황은 사실 별로 없었다. 이전에 어떤 서류에 대한 일이 하나 있었는데 그 일조차 나는 아주 과감하게 이러이러한 일이 나에게 안 이루어져도 좋으니 저는 그런 거 안 하겠습니다. 사람들은 저를 정직한 사람으로 알아줍니다. 그 정직에 대한 평판을 지키는 것이 이 일의 성공보다 저에게는 더 중요합니다. 단호하게 물리칠 수 있었던 일이 있었다. 그러나 나중에 그 일은 나에게 더 영광스러운 일로 귀결되었고 나는 잃은 것 하나도 없이 하나님의 방법으로 세움을 입은 적이 있다. 나는 매사에 정직하기를 힘쓴다. 정직뿐 아니라 나는 빈말하는 것도 아주 싫어한다. 그래서 이전에 선교지인 케냐에 우리 교회에서 인턴 선교사 하나 보내겠다고 1년 동안 집에 데리고 있어달라는 말을 해왔을 때 우리 집에 1년 동안 있게 될 인턴 선교사님을 맞이하는 마음이 불편해서리 선교사님 환영합니다. 그 말을 빈말로 할 수 없어서 3일인가 금식을 하기도 했다. 나에게 교회에서는 받아주라고 하는데 나는 환영할 마음이 없었기 때문이다. 내 남편은 미국 사람, 남편 식사 챙겨주는 것은 쉬운데 한국 남자가 우리 집에 와서 1년 동안 있는 동안 그 식사는 내가 어떻게 해주라고. 내가 이거 하러 선교사로 왔어? 선교사역하러 왔지? 속으로 얼마나 짜증이 일던지. 그러나 케냐 사역에 꿈을 갖고 인턴으로 오는 신입 선교사를 진심으로 환영하지 않으면서 인사말로 빈말하기란. 그래서리 3일인가 금식기도 하고 난 다음 진심으로 케냐에 오심을 환영합니다 라고 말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마음을 주셔서리 그 선교사님을 집으로 오게 하는 것을 기억한다. 나는 이럴 정도로 빈말하는 것을 싫어한다. 나에게 빡세게 기도해 주세요 라고 기도 부탁하시는 분들이 가끔 있는데 나의 대답은 네 그러지요는 거의 없다. 나는 한 사람을 위해 빡세게 기도하는 적이 별로 없기 때문이다. 중보기도는 당연히 누구를 위해서라도 해야 하지만 내 사명은 중보기도가 아니다. 나는 말씀사역자이다. 내가 기도를 많이 받아야 하는 사람인 것이다. 그래서 나는 기도 부탁을 받을 때 지키지 못할 말에 대하여 yes 라고 말하지 않는다. 기도하지 않을 일에 기도해 드리겠습니다 라는 말은 더더욱 하지 않는다. 나는 기도를 길게 드리지는 못해도 짧은 1분이라 할지라도 기도해 드리겠다는 분을 위해서는 꼭 기도를 한다. 빈말하는 것이 습관되지 않아서이다. 어저께 나는 정직에 대한 어느 질문을 받게 되었다. 상담이었다. 선교사님, 이러이러한 케이스인데 어떻게 해야 하나요? 정직히 말을 해야 하나요? 이야기를 들어보니 그분의 정직은 나와도 상관이 있는 일이었다. 그분이 정직하게 말을 하게 되면 나는 나에게 있는 물질을 손해보게 되는 케이스인 것이다. 나를 위한다면 그분은 정직하지 않은 것이 더 좋은 상황이다. 그러나 그때 내 마음에 들어온 성경 말씀은 정직한 자에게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시나니였다.
그분에게 정직하게 말씀하라고 했고 그 손해비는 내가 다 감당하겠다고 자유하고 편하게 정직하시라고 했다. 아마 그분에게도 나에게도 하나님은 어떻게 이 상황을 주님의 말씀 안에서 해결하는가 보시고자 하시는 것 같다. 주님, 오늘 또 최고의 날입니다. 끊임없이 저의 삶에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켜 행하는가 못하는가 훈련시켜 주시는 하나님의 저를 향한 관심과 그리고 일관성 있게 저를 훈련시켜 주시는 그 모든 레슨들의 세팅을 감사드립니다. 저는 다음부터는 이런 일이 처음부터 생기지 않도록 더 주의하게 될 것이기에 감사합니다. 제가 물질 때문에 주눅드는 종이 아니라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단박에 융통성 있게 제가 이렇게 저렇게 상황 대처를 하루 만에 할 수 있도록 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기승전 말씀 순종. 오늘은 계원대학교 교회에서 주일 설교가 있고 오후에는 나의 한국에 있는 모든 멘티들이 오랜만에 함께 모이는 시간입니다. 주일 설교 말씀에도 은혜를 내려주시고 멘토링 시간에도 우리 모든 멘티들에게 힘과 위로와 격려가 되는 시간 되기를 기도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우리 주님 저를 보시면서 하루 종일 기쁘시면 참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오늘은 거룩한 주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들 하나님을 잘 예배드리는가, 마음 다하여 예배드리는가 보고 계시겠지요? 하나님 앞에 마음 다하여, 정성 다하여, 뜻 다하여 예배 잘 드리는 시간, 또 무엇보다도 하나님이 어떤 설교 말씀을 통하여서 오늘 이런저런 순종할 말씀을 말씀해 주실 때 또한 마음 다하여, 정성 다하여, 뜻하여 하나님의 말씀 잘 순종하여서 하나님이 보시기에 아, 너가 이렇게 저렇게 내가 하라는 모든 말들을 다 순종하고 있구나. 내가 너에게 이렇게 저렇게 복을 주리라. 우리 하나님은 이미 복을 준비해 두시고 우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순종하는가 보고 계십니다. God sees, God hears. 하나님은 보고 계시고 하나님은 듣고 계시고 God sees, God hears. 하나님 앞에 coram Deo, coram Deo. 하나님 앞에 before the Lord, before the Lord. 하나님 앞에서 front of God이죠. Front of God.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어떻게 걷는가, how we walk. 우리가 어떻게 걷는가 아주 중요하겠죠. 오늘 또 하나님 앞에서 멋있게 살아가는 그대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말씀 순종하는 그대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